토트넘 핫스퍼가 오심으로 본의 아닌 커다란 이득을 봤다. 그러나 일이 리버풀이 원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그들은 결국 토트넘에게 패배했다. 그렇지만 리버풀의 축구 팬들에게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이 보여준 것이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았다. 토트넘은 1일 한국 시각 영국 런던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에서 2024 시즌 프리미어리그 7라운드 리버풀과 홈경기에서 2대1로 승리했다. 토트넘은 36분에 터진 캡틴 손흥민의 선제골과 96분에 나온 리버풀 조엘 마티프의 자책골에 힘입어 리버풀을 제압했다. 하지만 34분 리버풀이 먼저 앞서 기회가 있었다. 리버풀은 연속으로 3대1의 스코어로 승리하면서 특이한 경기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들은 먼저 득점을 내주고 그 후에 역전승을 거두었다. 유르겐 클롭 감독은 이러한 상황이 다시 반복되길 원하지 않으며 적어도 먼저 실점하는 상황은 피하길 바란다. 그리고 토트넘의 제임스 메디슨이 약간의 부상을 입어 출전 가능성이 불투명하다는 소식에 그의 팀은 소소한 기쁨을 느꼈다. 모하메드 살라가 우측 돌파를 시도했다. 루이스 디아즈가 중앙 라인을 깨면서 쇄도했다. 살라가 앞공간에 침투 패스를 찔렀다. 디아즈는 토트넘 수비수 페드로 포로와 볼경합을 이겨내며 슈팅 각도를 만들었다. 토트넘 골문 왼쪽 구석으로 정확하게 슈팅을 꽂았다. 선심은 오프사이드 깃발을 들었다. 이 골은 인정되지 않았다. VAR도 개입하지 않았다. 스포츠 전문 미디어 디애슬레틱이 경기 후 보도한 바에 따르면 PGMOL 프로페셔널 게임 매치 어피셜즈 리미티드 프로축구 경기 심판위원회는 이 판단이 틀렸다고 인정했다. PGMOL은 토트넘과 리버풀 경기 전반전에 발생한 중대한 인적 실수를 시인한다. 이것은 명백한 오류였다. VAR 개입을 통해 골이 인정되었어야 했다. 오류가 발생한 상황에 대해 전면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그렇다고 바뀌는 것은 없다. 토트넘은 승점 3점을 챙겼다. 리버풀은 시즌 첫 패배를 당했다. 토트넘은 5승 2무, 중간 순위 2위로 점프했다. 리버풀은 5승 1무 1패로 4위에 머물렀다. 리버풀 위르겐 클롭 감독은 분통을 터뜨렸다. 클롭은 그게 지금 누구에게 도움이 되나요? 다시 확인한다고 우리 득점이 돌아오지 않는다라며 아쉬워했다. 그는 스카이스포츠와 인터뷰를 통해 눈으로 봐도 오프사이드가 아니었다. 그들은 오프사이드 라인을 잘못 그었다라며 목소리를 높였다. 클롭은 고의로 실수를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어쨌든 그런 일이 일어났다. 우리는 환상적인 골을 넣었다.
경기가 바뀌었을지도 모른다 라며 VAR을 원망했다. 리버풀은 최근 몇 년 동안 토트넘을 상대로 매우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며 오늘의 경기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지난 시즌부터 이어진 17경기 연속 무패의 기록으로 도전한다. 심지어 토트넘의 새로운 홈스타디움에서도 스퍼스는 리버풀을 이길 수 없었음에도 다른 모든 상대팀을 이겼다. 지난 2013년 이후 토트넘은 리버풀과 공식 경기서 단 1승밖에 기록하지 못했다. 2017년 10월에 달성한 승리였다. 토트넘은 10명인 손흥민이 선제골을 터트린 것을 살린 데다가 후반 추가 시간 터진 행운의 자책골로 오랜만에 천적 리버풀 상대로 오랜만에 웃었다. 손흥민은 이날도 펄펄 날았다. 리버풀의 커티스 존스가 퇴장당해 수적 우위를 점한 전반 35분 제임스 메디슨의 패스를 잡은 히샬리송이 건네준 것을 다이렉트로 마무리해서 선제골을 터뜨렸다. 이는 손흥민의 유럽 통산 200호 골이자 PL 통산 109호 골, 라이언 긱스와 동률, 역대 리그 27위. 해리 케인이 떠난 상황서 주로 최전방에 기용되고 있는 손흥민은 지난 아스날전서 멀티골, 리버풀전서 선제골을 넣으면서 강팀 킬러라는 사실 또한 입증했다. 손흥민은 이후에도 계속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후반은 위협적인 발리를 날렸으나 알리송의 감각적인 선방에 막혔다. 또 후반 14분 메디슨이 상대 수비수 사이로 기가 막힌 패스를 전한 것을 다시 한번 히샬리송이 손흥민에게 전했다. 이를 감각적으로 밀어넣었으나 메디슨의 패스 과정에서 오프사이드가 선언돼 아쉬움을 남겼다. 여러모로 토트넘 공격에서 손흥민의 비중을 알 수 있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 22분 손흥민의 몸 상태를 고려해서 마노 솔로몬과 교체하는 용단을 내렸다. 앞서 아스날전에서도 손흥민은 멀티골을 넣었으나 후반 33분 히샬리송과 교체로 경기장을 떠났다. 직후 기자회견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제 컨디션이 아니라 교체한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리버풀전 역시 같은 이유였다. 손흥민은 제 컨디션이 아닌 상황서 리버풀 상대로 선제골을 터뜨린 것이다. 손흥민의 리버풀전 교체에 대해 영국 풋볼 런던의 기자 알레스테어 골드는 손흥민은 이번 주에 제대로 훈련을 소화하지 못했다. 그래서 관리 차원의 교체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경기 시작 전 일부 언론에서는 손흥민과 메디슨의 출전 자체를 불투명하게 볼 정도였다. 토트넘 홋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캡틴 손흥민의 활약에 흐뭇해했다. 이날 경기에서 선발로 나선 손흥민은 전반 36분 선제골을 터뜨려 팽팽한 균형을 깼다. 제임스 메디슨의 날카로운 패스를 이어받은 히샬리송이 손흥민에게 공을 전달했고 문전으로 쇄도하던 손흥민이 감각적인 슛으로 방향을 살짝 바꿔 리버풀의 골망을 흔든 것이다. 손흥민은 69분을 소화한 뒤 마노르 솔로몬과 교체돼 그라운드를 빠져나왔다. 사실 손흥민은 완전한 몸 상태가 아니었다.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 이후 몸 상태가 좋지 않았고 그로 인해 훈련을 충분히 소화하지 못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리버풀전을 앞두고 컨디션을 더 끌어올려야 하는 상태라고 설명한 바 있다. 그러나 손흥민은 악조건 속에서도 제 몫을 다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만족감을 드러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종료 후 손흥민이 괜찮은 상태인지 묻는 질문에 100%의 몸 상태는 아니었으나 어제 손흥민과 이야기를 나눴고 필사적으로 뛰고자 했다. 손흥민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쏟고자 했으며 실제로 그렇게 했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그는 손흥민에게 풀타임을 뛰게 할 생각은 없었다. 60분 남짓한 시간을 뛰게 하려고 했는데 최전방에서 공격을 이끌고 상대를 압박했다. 거기다 골까지 넣었다. 주장으로서 노력한 부분도 훌륭했다라며 헌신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손흥민에게 박수를 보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제 몸 상태가 아닌 손흥민을 관리하면서 장기 레이스에 대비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래도 손흥민이 빠지자 토트넘의 공격은 확실히 무더졌다. 손흥민 교체 직후 디오고 조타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해서 9명 상대로 싸웠지만 오히려 공략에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다음 토트넘의 경기는 오는 7일 펼쳐지는 루턴 타운 FC 원정. 챔피언십서 막 승격해 상대적으로 약팀으로 평가받는 루턴이지만 7라운드 에버튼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면서 구단 역사상 첫 PL 승리를 기록하기도 했다. 쉽게 볼 수만은 없는 상대. 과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애지중지 다루고 있는 손흥민을 루턴전서는 어떻게 기용할지 주목된다.